가짜 훈장 떼어버려.
미국 장례식장에서 한국인 할아버지가 당한 치욕적인 모독. 어디서 구한 촌스러운 배지냐 하며 비웃던 직원이 갑자기 벌벌 떨기 시작했습니다. 미 해병대 사성 사령관이 그 작은 배지를 보자마자 경악한 표정으로 외쳤거든요. 저건. 믿기 어려운 진실이 드러나는 순간 장례식장은 완전히 뒤바뀝니다. 시작하기 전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신다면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에 사는 김상철이라고 합니다. 올해 78살이에요. 한국에서 이민 온 지 벌써 40년이 넘었습니다. 제가 겪은 일을 여러분께 꼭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사연을 보냅니다. 이 이야기는 정말 믿기 어려우실 텐데 모든 게 사실입니다. 지난달 워싱턴 DC 알링턴 국립묘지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저는 50년 전 베트남에서 함께 싸웠던 전우 존의 장례식에 참석하러 갔어요. 존의 가족이 부고를 알려와서 알게 된 거였습니다. 편지가 집으로 왔을 때 정말 깜짝 놀랐어요. 존은 몇 년 전부터 아팠다고 들었어요. 심장이 안 좋아서 병원에 자주 다닌다고 했는데 갑자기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을 듣고 정말 충격이었습니다. 존과 저는 50년 동안 가끔씩 편지를 주고받으며 지냈거든요. 베트남 전쟁이 끝난 후에도 크리스마스마다 안부 편지를 보내곤 했어요. 존은 항상 편지 끝에 김, 언젠가 다시 만나자. 그때 일을 잊을 수 없다. 당신은 내 영웅이다 라고 썼습니다. 저는 그런 존의 편지를 받을 때마다 가슴이 뭉클했어요. 그날 아침 저는 옷장 깊숙한 곳에 있던 가장 좋은 양복을 꺼내 입었습니다. 돌아가신 아내가 30년 전에 사준 수십 년 된 회색 양복이었어요. 미국에 와서 처음 산 정장이었는데 지금 보니 완전히 구식이 되어버렸더라고요. 몸에도 잘 맞지 않았습니다. 세월이 지나면서 제가 더 마르고 작아졌거든요. 머리에는 한국전쟁 참전용사라고 수가 놓인 낡은 야구 모자를 푹 눌렀었죠. 이 모자도 참전용사 모임에서 받은 건데 몇 년째 써서 빛이 바래고 글씨가 잘 보이지도 않았습니다. 양복 왼쪽 가슴에는 작은 리본 모양의 약장을 달았습니다. 정말 작고 낡은 배지였어요. 크기가 동전만 했는데 색깔도 바래서 잘 눈에 띄지도 않았죠. 평소엔 잘 달고 다니지 않는데 전우의 장례식이니까 특별히 달고 간 거였습니다. 손자 민수가 함께 가겠다고 해서 같이 갔어요. 민수는 미국에서 태어나 자란 이세라 영어가 더 유창했거든요. 저도 40년 넘게 살면서 영어를 어느 정도는 하지만 복잡한 상황에서는 민수가 있으면 더 안심이 되었습니다. 알링턴 국립묘지에 도착했을 때 저는 정말 떨렸어요.
50년 만에 존을 다시 보는 건데 이번이 마지막이라니. 하지만 그때는 제가 어떤 끔찍한 모욕을 당하게 될지 전혀 몰랐습니다. 장례식장 입구에 도착했을 때 정말 어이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한 남성이 저를 가로막고 서더니 저를 위아래로 훑어보는 거예요. 그 사람 표정이 정말 불쾌했습니다. 마치 뭔가 더러운 걸 보는 듯한 눈빛이었어요. 나중에 알았는데 그 사람은 장례식장 지배인인 스티븐이라는 자였습니다. 이 스티븐이라는 인간이 얼마나 성격이 나쁜지 모르겠어요. 장례식을 비즈니스로만 생각하는 냉혈한이더라고요. 스티븐이 저를 보더니 노골적으로 인상을 찌푸렸어요. 제 낡은 양복과 빛바랜 모자를 보고 완전히 무시하는 태도였습니다. 실례합니다만 어르신, 초대 명단에 없는 분은 들어갈 수 없습니다. 어디서 오신 거지요? 스티븐의 목소리에는 짜증이 가득했어요. 마치 귀찮은 거지라도 쫓아내는 듯한 말투였습니다. 저는 서툰 영어로 대답했어요. 존은 저의 친구입니다. 50년 전 베트남에서 함께 싸웠습니다. 그런데 스티븐의 반응은 정말 가관이었어요. 친구요? 하. 스티븐이 콧방귀를 뀌며 비웃었습니다. 존의 친구 중에 당신 같은 사람은 없었던 걸로 아는데요. 행색을 보니 딱 알겠네요. 민수가 옆에서 분해하며 끼어들었어요. 아저씨, 우리 할아버지가 정말 존 아저씨와 친구셨다고요. 하지만 스티븐은 민수의 말도 무시했습니다. 그때 저는 품속에서 존이 보낸 편지를 꺼냈어요. 50년 동안 간직해온 소중한 편지였습니다. 편지지가 누렇게 변할 정도로 오래된 것이었죠. 저는 떨리는 손으로 그 편지를 스티븐에게 내밀었습니다. 존이 직접 쓴 편지라는 걸 보여주려고 했어요. 이것이 존이 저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하지만 스티븐은 편지를 대충 훑어보더니 어이없다는 듯 웃었어요. 이런 낡은 편지 쪼가리로 누굴 속이려 들어요? 요즘 이런 식으로 사기치는 사람들 많다고 들었는데 정말 믿을 수 없는 말이었어요. 50년 동안 제가 보물처럼 간직해온 전우의 편지를 사기라고 하다니요. 스티븐이 더욱 대놓고 무시하기 시작했습니다. 딱 보니 행색도 초라한데 어디서 보고 소식 듣고 공짜 밥이나 얻어먹으러 온 거 아니에요? 이런 격식 있는 장소에 이런 차림으로 오다니 정말 듣기 민망할 정도의 모욕이었어요. 저는 50년 전후의 마지막 길을 배웅하러 온 건데 이런 취급을 받다니 정말 어이가 없었습니다. 민수도 얼굴이 빨갛게 달아오르며 화를 내려고 했어요. 아저씨, 그게 무슨 말이에요? 우리 할아버지는 정말로. 하지만 스티븐은 민수의 말을 끊으며 소리쳤습니다. 그만하세요. 여기는 엄숙한 장례식장이라고요. 그런데 스티븐의 모욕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정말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어요.
스티븐이 제 손에서 편지를 거칠게 빼앗더니 구겨버린 거예요. 50년 동안 제가 보물처럼 간직해온 존의 편지를 말입니다. 이런 유치한 편지 쪼가리로 누굴 속이려 들어. 스티븐이 소리치며 구겨진 편지를 바닥에 던졌습니다. 저는 얼른 무릎을 꿇고 바닥에서 편지를 주워 들었어요. 떨리는 손으로 편지를 펴려고 했지만 이미 구겨져서 찢어질 것 같았습니다. 존이 직접 쓴 글씨들이 구겨져 있는 모습을 보니 정말 가슴이 아팠어요. 그 편지는 제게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보물이었거든요. 민수가 분해서 소리쳤어요. 아저씨, 왜 이래요? 그게 얼마나 소중한 편지인데. 하지만 스티븐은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저의 어깨를 거칠게 밀치며 더 큰 소리로 말했어요. 당신 같은 사람이 이런 격식 있는 장소에 올 자격이나 있다고 생각해요? 여기가 어디인 줄 알고 와서 이런 짓을 해요. 주변에 있던 조문객들이 하나둘 저희 쪽을 쳐다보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동정하는 눈빛이었지만 대부분은 그냥 구경하는 시선이었어요. 아무도 나서서 도와주지 않았습니다. 정말 서럽고 창피했어요. 제가 뭘 잘못했다고 이런 취급을 받아야 하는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스티븐이 정말 용서할 수 없는 일을 저질렀어요. 제 가슴에 달린 작고 낡은 약장을 손가락으로 툭 치며 비웃은 거예요. 그리고 이 촌스러운 배지는 또 뭐요? 어디서 구한 가짜 훈장인지 모르겠지만 당장 떼어버려요. 그 순간 제 온몸에 전기가 흐르는 것 같았습니다. 그 작은 배지가 뭔지 스티븐은 전혀 몰랐거든요. 그건 제가 목숨을 걸고 얻은 명예의 증표였습니다. 베트남 정글에서 미군 소대원들을 구해낸 대가로 받은 것이었어요. 태극무공훈장과 미군 명예의 훈장을 동시에 받은 사람에게만 주어지는 특별한 약장이었습니다. 전체 역사상 단 3명만이 받은 그 약장을 가짜라고 하다니요. 이런 걸로 사람들 속이려 들다니 정말 뻔뻔하네요. 스티븐이 계속 소리쳤습니다. 저는 한마디도 대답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제 눈빛이 달라지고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참고 있던 무언가가 서서히 올라오고 있었거든요. 50년의 우정이 눈앞에서 모욕당하고 제가 목숨 걸고 지킨 명예까지 짓밟히는 순간이었습니다. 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어요. 스티븐이 보안요원을 부르려고 하는 순간 저는 결심했습니다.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않기로 말이에요. 저는 스티븐의 제지를 뚫고 묵묵히 앞으로 걸어 나갔습니다. 장례식장의 모든 조문객들이 저를 쳐다봤어요. 어떤 사람들은 수군거렸고 어떤 사람들은 그냥 구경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신경 쓰지 않았어요. 저는 고인의 관 앞에 멈춰섰습니다. 거칠어진 손으로 관 뚜껑을 조용히 어루만지며 누구도 알아들을 수 없는 절절한 한국말이 제 입에서 새어나왔어요. 존아, 잘 가라 내 친구야. 이제 편히 쉬게. 제가 존의 관 앞에서 마지막 인사를 드리고 있을 때였습니다. 스티븐이 뒤에서 소리쳤어요. 저 미친 영감을 당장 끌어내요. 보안요원은 뭐하고 있어요?
민수가 뒤에서 걱정스럽게 말했어요. 할아버지, 괜찮으세요? 우리 그냥 나가요. 하지만 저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50년 만에 다시 만난 전우에게 제대로 된 작별 인사를 해야 했거든요. 저는 관에 손을 올리고 조용히 말했어요. 존아, 미안하다. 내 마지막 길에서 이런 소동을 일으켜서. 하지만 나는 너를 잊지 않을 거야. 바로 그때였습니다. 장례식장 입구에서 엄청난 소동이 일어났어요. 누군가가 큰 소리로 외쳤거든요. 모두 비켜라. 미 해병대 사령관님 행차시다. 저는 고개를 돌려 입구를 봤습니다. 정말 놀라운 광경이었어요. 의장대를 앞세운 현직 미 해병대 사성 사령관이 성큼성큼 걸어 들어오고 있었거든요. 그 사령관은 훈장으로 가득 찬 정복을 입고 있었습니다. 가슴에 달린 훈장들이 번쩍번쩍 빛나고 있었어요. 정말 위엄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장례식장의 모든 군인들이 그에게 일제히 경례를 붙였습니다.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아까까지 저를 이상하게 쳐다보던 사람들도 모두 숙연해졌습니다. 스티븐도 얼른 굽실거리며 사령관을 맞이하려고 했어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된 것처럼 말이죠. 사령관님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 장례식장의 지배인 스티븐입니다. 영광입니다. 하지만 사령관은 스티븐을 쳐다보지도 않았습니다. 사령관의 시선은 오직 한 곳을 향하고 있었어요. 바로 관 옆에 서 있는 저를 말입니다. 사령관이 저를 향해 직진하기 시작했습니다. 제 낡은 양복과 빛바랜 모자를 보고 있었어요. 그리고 사령관의 시선이 제 가슴팍에 멈췄습니다. 스티븐이 방금 전까지 촌스러운 배지라며 모욕했던 그 작고 낡은 약장을 사령관이 보고 있었거든요. 그 순간 사령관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습니다. 마치 유령을 본 것처럼 말이에요. 사령관이 떨리는 목소리로 옆에 있던 부관에게 물었습니다. 저 약장이 맞나? 설마 진짜인가? 부관이 저를 자세히 보더니 깜짝 놀라며 대답했습니다. 맞습니다, 사령관님. 한미 양국 최고 무공훈장인 태극무공훈장과 명예의 훈장을 동시에 받은 분에게만 주어지는 전설 속의 그 약장입니다. 부관이 계속 말했어요. 전체 역사상 단 3명만이 받은 그 약장 말입니다. 그런데 그중 한 분이 한국인이었는데 설마 저분이. 그 순간 장례식장이 조용해졌어요. 모든 사람들이 무슨 말인지 이해하려고 했거든요. 하지만 사령관과 부관만이 그 약장의 진짜 의미를 알고 있었습니다. 사령관이 더 자세히 저를 보더니 갑자기 깨달은 듯 소리쳤어요. 설마 당신이 그분인가요? 1969년 베트남 꽝남성에서 우리 소대를 구해준. 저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사령관의 눈에 눈물이 고이기 시작했어요. 정말 놀라운 순간이었습니다. 정말 당신이시군요. 제임스 코너입니다. 그때 19살 이등병이었던 사령관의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어요.
50년 전 제가 구해준 어린 병사가 이제는 사성 사령관이 되어 있었습니다. 스티븐은 아직도 상황을 파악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사령관에게 다가가며 말했어요. 사령관님, 저 늙은이가 소란을 피워서 죄송합니다. 제가 당장 내보내겠습니다. 가짜 훈장까지 달고 와서. 그 순간이었습니다. 코너 사령관이 스티븐을 향해 돌아서며 화산이 폭발하듯 소리쳤어요. 지금 뭐라고 했나? 가짜 훈장이라고? 스티븐이 당황하며 더듬거렸습니다. 저 아시아 노인이 가짜 편지와 가짜 훈장을 들고 와서 소란을 피우고. 닥쳐. 코너 사령관의 고함 소리가 장례식장을 가득 채웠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숨을 죽였어요. 자네, 지금 누구를 모욕한 건지 아나? 자네는 방금 살아있는 전설을 모욕했다. 코너 사령관이 한달음에 제게 달려왔습니다. 그리고는 무릎이라도 꿇을 듯 자세를 낮추며 저에게 군 경력을 통틀어 가장 완벽하고 절도 있는 거수경례를 붙였어요. 김상철 중사님 살아계셨군요. 당신을 다시 뵙게 되어 미 해병대 전체의 영광입니다. 장례식장의 모든 사람들이 충격에 빠졌습니다. 사성 사령관이 초라한 동양인 노인에게 최고의 예우로 경례를 하고 있었거든요. 민수가 제 옆에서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어요. 할아버지, 이게 꿈인가요? 정말인가요? 코너 사령관이 경례를 풀고 스티븐을 돌아보았습니다. 사령관의 목소리는 강철처럼 차가웠어요. 자네, 방금 이분을 모욕했나? 이분이 누구신지 아나? 스티븐의 얼굴이 파랗게 질렸습니다. 자신이 얼마나 큰 실수를 했는지 서서히 깨달아가고 있었거든요. 이분은 50년 전 베트남에서 죽어가던 나와 존의 목숨을 구하고 소대원 전원을 구해낸 미 해병대와 대한민국 해병대 모두의 영웅이시다. 코너 사령관이 계속 말했습니다. 1969년 4월 15일 꽝남성 정글에서 우리 소대는 베트남에게 포위되어 전멸 직전이었다. 그때 김상철 중사님이 홀로 적진에 뛰어들어 우리를 구해내셨다. 장례식장의 모든 사람들이 숨을 죽이고 들었어요. 민수도 할아버지의 과거를 처음 제대로 알게 되었습니다. 김 중사님은 그날 혼자서 적 30명과 맞서 싸우셨다. 중상을 입으면서도 우리 소대원 12명을 모두 구해내셨다. 코너 사령관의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어요. 존도 그때 구해진 소대원 중 하나였다. 만약 김 중사님이 아니었다면 존도, 나도, 그리고 우리 모두가 그 정글에서 죽었을 것이다. 스티븐이 벌벌 떨며 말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저는 몰랐습니다. 몰랐다고? 코너 사령관이 분노에 찬 목소리로 말했어요. 자네는 한미 양국 최고의 훈장을 가짜라고 했다. 평생 조국과 전우를 위해 헌신한 영웅을 거짓 취급했다. 코너 사령관이 저를 향해 다시 돌아서며 말했습니다. 중사님, 정말 죄송합니다. 이런 무례한 일이 일어나다니 미 해병대의 명예에 먹칠을 했습니다. 저는 조용히 말했어요.
괜찮습니다. 저는 다만 존에게 마지막 인사를 하러 온 것뿐입니다. 그때 코너 사령관이 갑자기 부관에게 명령했습니다. 스티븐을 당장 헌병에게 넘겨라. 참전용사 모독 혐의로 조사하라. 예, 사령관님. 부관이 즉시 스티븐을 체포했어요. 스티븐은 계속 변명하려 했지만 아무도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헌병들이 와서 스티븐을 끌고 나가는 모습을 보니 정말 통쾌했어요. 중사님, 존의 장례식을 다시 거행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당신이 받으실 마땅한 예우로 말입니다. 코너 사령관의 말에 저는 깜짝 놀랐어요. 아니에요. 그러실 필요 없습니다. 저는 그냥 아닙니다. 이것은 제가 50년 동안 하고 싶었던 일입니다. 당신께 마땅한 예우를 드리는 것 말입니다. 그 후 벌어진 일들은 정말 꿈만 같았습니다. 코너 사령관의 명령으로 장례식이 완전히 새롭게 준비되었거든요. 30분도 안 되어서 알링턴 국립묘지 전체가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먼저 의장대가 다시 정렬했습니다. 이번에는 성조기와 태극기가 나란히 게양되는 모습을 보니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민수가 흥분해서 말했어요. 할아버지, 저기 봐요. 한국 국기도 올라가고 있어요. 정말 대단해요. 코너 사령관이 직접 저에게 다가와서 말했습니다. 김 중사님께서 마땅히 받으셔야 할 예우로 장례식을 다시 거행하겠습니다. 존도 분명 이렇게 되기를 원했을 것입니다. 장례식장 안으로 들어가니 완전히 달라져 있었어요. 저를 위한 특별석이 마련되어 있었고 제 옆에는 코너 사령관이 앉았습니다. 50년 전 제가 구해준 19살 이등병이 이제는 사성 사령관이 되어 제 옆에 앉아 있다니 정말 감회가 새로웠어요. 장례식이 시작되자 목사님이 특별히 저를 소개했습니다. 오늘 우리와 함께한 김상철 중사님은 50년 전 베트남에서 존과 그의 동료들을 구해낸 영웅입니다. 진정한 용기와 희생정신을 보여주신 분입니다. 박수가 터져나왔어요. 아까까지 저를 이상하게 쳐다보던 사람들이 이제는 존경의 눈빛으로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완전히 달라진 분위기였어요. 존의 관에는 성조기와 함께 태극기도 덮여 있었어요. 두 나라의 우정을 상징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정말 장엄하고 감동적인 순간이었어요. 코너 사령관이 추도사를 했습니다. 정말 감동적인 추도사였어요. 존은 훌륭한 군인이었고 좋은 친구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김상철 중사님 덕분에 50년을 더 살 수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존을 보내드리지만 동시에 진정한 영웅을 다시 만났습니다. 코너 사령관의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어요. 50년 전 그 어린 병사가 이제는 이렇게 훌륭한 군인이 되어 있다니 정말 자랑스러웠습니다. 김상철 중사님은 우리에게 용기가 무엇인지, 희생이 무엇인지 보여주셨습니다. 적군 30명에 맞서 혼자 싸우면서도 동료를 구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장례식장의 모든 사람들이 숙연하게 들었어요.
아까까지 저를 무시하던 사람들도 이제는 완전히 달라진 표정이었습니다. 저는 관 앞에 서서 마지막 인사를 드렸어요. 조나, 이제 정말 편히 쉬어라. 내가 마지막까지 나를 기억해줘서 고맙다. 우리의 우정은 영원할 거야. 제 목소리가 떨렸지만 꾹 참았습니다. 남자가 사람들 앞에서 눈물을 보일 수는 없잖아요. 그때 코너 사령관이 저에게 뜻밖의 제안을 했습니다. 김 중사님, 만약 괜찮으시다면 50년 전 받지 못한 감사를 이제라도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깜짝 놀랐어요. 아니에요. 그럴 필요 없습니다. 저는 그냥 아닙니다. 이건 제 개인적인 소망입니다. 당신이 없었다면 저는 19살에 죽었을 거예요. 제 아내도 자식들도 없었을 거고요. 코너 사령관의 진심이 느껴졌어요. 정말 고마운 마음이었습니다. 장례식이 끝나고 나서 정말 놀라운 일들이 계속 일어났습니다. 코너 사령관이 저를 자신의 집으로 초대해 주셨거든요. 워싱턴 DC 교외에 있는 큰 저택이었어요. 저녁 만찬 자리에서 코너 사령관의 가족들을 만났습니다. 코너 사령관이 부인과 자녀들에게 저를 소개했어요. 이분이 바로 아빠의 생명을 구해주신 김상철 중사님이야. 아빠가 평생 찾고 있던 분이지. 코너 사령관의 부인이 눈물을 흘리며 저에게 감사 인사를 했습니다. 할아버지 덕분에 저희 가족이 있을 수 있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코너 사령관의 아들딸들도 저에게 인사를 했어요. 정말 예의 바른 아이들이었습니다. 만찬 중에 코너 사령관이 그때 일에 대해 자세히 들려달라고 했습니다. 저는 처음엔 말하기 싫었지만 50년 만에 만난 전우를 위해 이야기해 주었어요. 1969년 4월 15일이었습니다. 저희 한국 해병대가 미군과 합동 작전을 하고 있었죠. 그런데 정찰 나간 미군 소대가 베트남군에게 포위되었다는 급보를 받았어요. 코너 사령관이 고개를 끄덕이며 들었습니다. 그때 지휘관들은 구조 작전이 너무 위험하다고 했어요. 하지만 저는 그냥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같은 군인이잖아요. 김 중사님은 혼자서 적진에 뛰어드셨어요. 수류탄과 소총만 가지고 말이에요. 코너 사령관이 덧붙였습니다. 저는 그때를 평생 잊을 수 없습니다. 죽음만 기다리고 있는데 갑자기 한국어 소리가 들렸어요. 그리고 한국군 한 명이 나타나서 우리를 구해주었죠. 저는 그때 일을 다시 떠올렸어요. 정말 죽을 뻔했던 순간들이었습니다. 저도 그때 중상을 입었습니다. 총알이 어깨와 다리에 박혔어요. 하지만 여러분을 무사히 구해내는 것이 가장 중요했습니다. 코너 사령관의 가족들이 숨을 죽이고 들었어요. 특히 코너 사령관의 아들이 말했습니다. 할아버지가 아니었다면 저도 태어나지 못했겠네요. 정말 감사합니다. 그날 밤 저는 진정한 명예 회복을 느꼈습니다. 스티븐 같은 사람에게 모욕당했지만 결국 진실이 밝혀졌거든요. 평생을 조국과 전우를 위해 헌신한 대가를 드디어 받게 된 거였어요.
다음 날 아침 코너 사령관이 저에게 말했습니다. 김 중사님, 제가 평생 해드리고 싶었던 말이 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죄송합니다. 50년 동안 찾지 못해서요. 저는 고개를 저었어요. 아니에요. 우리는 모두 각자의 길을 걸어온 거죠. 중요한 건 이렇게 다시 만날 수 있었다는 겁니다. 코너 사령관이 계속 말했습니다. 김 중사님께서 보여주신 용기와 희생정신은 제 인생의 지침이 되었습니다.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도 그때 받은 가르침 덕분입니다. 민수가 옆에서 자랑스럽게 말했어요. 할아버지, 정말 대단하세요. 저도 할아버지처럼 용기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저는 민수의 머리를 쓰다듬었습니다. 용기란 두려움이 없는 게 아니야. 두려워도 해야 할 일을 하는 거지. 코너 사령관은 저를 여러 곳에 소개해 주었고 많은 사람들이 저에게 감사 인사를 했어요. 참전용사들도 많이 만났습니다. 그리고선 코너 사령관이 저에게 작은 상자를 건네주었습니다. 이것은 제가 평생 간직하고 있던 것입니다. 김 중사님께 드리고 싶습니다. 상자를 열어보니 작은 메달이 들어있었어요. 그때 제가 구해준 소대원들이 모아서 만든 기념품이었습니다. 우리는 모두 당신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잊지 않을 것입니다. 50년 만에 받은 진정한 명예 회복이었어요.